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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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올해 11년차 주말 골퍼인 허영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골프 친지 10년차 여시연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두 분 스크린 골프 GND가 어떻게 되세요?
마이너스 3 정도 됩니다.
와, 네, 독수리 7번 맞으시죠?
네, 맞을 겁니다.
네.
저는 마이너스 1 정도밖에 안 돼요.
마이너스 1.
네.
네, 두 분 다 독수리시네요. 그리고 구력이 또 어마어마하세요. 두 분 다 10년이 넘으셨습니다. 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독수리들의 대결. 오늘 대결을 앞두고 각오 한마디씩 해주세요.
좀 즐겁게 칠 수 있는 그런 골프를 할 수 있도록 오늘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네. 나는 놀러 왔다.
네,
명랑
<laughs>
명랑입니다.
골퍼다.
<laughs>
아, 저는 사실 이렇게 대회에 나올 만한 실력은 아니지만 긴장을 늦추지 않고 반전 결과를 또 보여드리도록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반전 결과. 식스센스 보나요, 오늘?
아, 네, 보여드릴게요.
아, 네. 지금부터 16강전 첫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very 하면 good shot을 같이 외쳐주세요.
네,
Very good shot! 오늘 16강전 첫 번째 9홀 매치 플레이로 플레이하실 코스는 더 플레이어스 GC입니다. 별 4개 반 있는 코스로 굉장히 어려운 맵인데요. 두 분 어떻게 경기를 펼치실지 지금부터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의 그린 상태 매우 빠름, 컨시드 1.5, 바람 세기는 보통. 네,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첫 번째 홀은 파4홀이고요. 좌측에 펼쳐진 자작나무를 따라서 페어웨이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홀입니다. 좌우측 오비가 있고요. 세컨 지점 조금 지나서 벙커가 위치해 있습니다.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첫 홀은 그래도 무난한 홀이에요. Good shot!
Good shot!
와우!
감사합니다.
스트레이트!
아,
네, 볼 스피드 지금 62, 237m 치셨습니다. 너무 잘 치셨는데요? 원래 이렇게 똑바로 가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니, 원래는 페이드 구질입니다.
네. 아, 그럼 나는?
근데 오늘 방송을 하니까 이렇게 똑바로 가나 보네요.
그쵸. 첫 홀이라 살살 쳐서 똑바로 가겠다.
예, 맞습니다.
이 말씀이셨죠.
<laughs>
네, 우리 시연 양 티샷 한번 볼게요.
저 갑니다.
사실 아까 시연 양 연습하는 거 보셨어요?
네, 봤어요. 아까 거리 보고 놀랐습니다.
그쵸.
네.
와우, 네. Good shot!
샷.
오, 살았다.
오, good shot.
네, 181m. 근데 아까보다 스피드가 조금 안 나왔어요.
긴장했어요.
똑같죠? 살살 쳐서 살겠다.
네. <laughs>
그렇죠? 125m second shot. 지금 그린 앞에 벙커가 위치해 있습니다. 네, 벙커만 좀 주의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ood shot.
오.
약간 우측으로 가셨는데요.
Good shot.
네, on 되셨습니다.
네.
우측이 그린 경사가 좀 좋아요. 그거 보고 치신 거예요?
그리 간 겁니다. <laughs>
네, 몰랐다는 거. <laughs> 지금 우리 시안 양은 지금 약간의 힌트가 될 것 같거든요. 123m. 123m인데 우리 시안 양 클럽 몇 번 잡았어요?
네. 저 지금 원래 8번을 치는데 7번 잡았어요. 조금 커도 저기가 똑바로 올 것 같아가지고.
와, 네. 120이 넘는데 8번을 잡는데요. 아우, 네. 9번 잡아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올리고 싶다.
Good shot!
Good shot.
네, 핀 방향. Nice on!
Good shot.
와, 버디 찬스.
이거 왜 이렇게 긴장돼요? <laughs>
긴장되죠? 저도 긴장돼요, 지금. 두 분 잘 치셔야 됩니다.
네.
힘든데요?
이름이 허영일 님이어서 지금 A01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느낌표는 왜 넣으신 거예요?
느껴지라고요.
아, <laughs> 네. 15m의 오르막 매우 빠름. 지금 조금 짧나요?
들어가는 거 아니야?
네, 짧았습니다.
컨시드만 받으려고요?
그래도 컨시드.
컨시드!
네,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네. 시현 양 버디 찬스예요.
덜덜덜. 똑바로.
6m의 오르막이 약간 있고요. 네, 한 컵 반입니다. 저희가 또 고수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그린 돌릴 수 없고 그냥 플레이 하셔야 돼요. 과연, 오!
아, nice.
나이스 버디! 와!
아, 와.
나이스! 와, 첫 홀부터 버디가 나왔어요.
좀 셌다 싶었는데.
아! 우리 시현 양은 첫 번째 홀부터 버디를 하셨단 말이에요.
네. 첫 번째 홀이라 실수할까 봐 이제 드라이버도 좀 살살 치고 세컨도 한 클럽 크게 보고 이제 했는데 또 다행히도 좀 가깝게 붙어서 퍼터도 사실 버디를 하고 싶어서 좀 세게 쳤는데 <laughs> 들어갔어요.
네. 네. 네, 죽지 않고 살살 치겠다.
네.
살살 쳐서 따박따박 가겠다. 이런 각오신 것 같은데 거리가 원체 많이 나시니까 그렇게 세게 칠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번 홀은 우리 허영일님을 한번 응원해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꼭 버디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파이팅!
두 번째 홀은 파4홀이고요. 그린 앞에 해저드가 있습니다. 부담스러운 슬라이스 홀이지만 비교적 짧기 때문에 무난한 플레이가 가능한 홀입니다. 네, 내리막이 있는 홀이라 너무 세게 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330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Good shot!
Good shot!
약간의 페이드가 걸렸어요.
오, 엄청 잘 쳤어.
네, 잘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샷!
아, 거의 똑바로 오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정확하십니다. 우리 시현 양은 지금 190m까지만 치셔야 되는데 과연 와, 나는 190에 util 치는 여자야.
아,
그쵸? 190에 util 치시는 여성분 보셨어요?
아, 못 봤어요.
네, 엄청납니다.
아까하고는 다른 모습인데요.
그쵸? Good shot!
Good shot!
잘 갔습니다. 웬만한 여성분 드라이버 거리가 150이 안 된대요.
예.
지금 114m에 오르막 1m고요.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르는 경사라 약간 우측을 겨냥합니다.
짱인데?
아, 약간 더푸시하신데요? 짧았습니다. 살았어요.
아,
괜찮습니다. 아, 시현 양 긴장돼요?
네. 아, 전략을 좀 바꿨거든요.
떨리나요? <laughs> 네, 허영일님의 세컨 샷 113m에 오르막 1m, 우측에서 좌로 2m 바람이 붑니다. 지금 그린 경사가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르기 때문에 과연 어느 쪽으로 플레이를 하실지 기대가 됩니다. Good shot!
아우.
약간 우측. 네, 흘러야 되는데.
아, 의도치 않는 대로 가네요.
아, 네. 우리 시현 양 third shot.
하,
Chipping 가능할까요?
아우.
나이스!
나이스 터치.
아!
아, 그래도 너무 잘
나이스.
<laughs> 아,
치셨다. 1.6. 저희가 concede가 1.5기 때문에 조금 아쉽습니다.
네. 아까워요.
우리 허영일님께서 좋아하는 퍼팅 거리 16m를 남기고 <laughs> 내리막 4m에 와, 경사가 세 클럽이 넘어요.
컨시드를 위해 치셔야.
엄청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붙여야죠.
네, 붙여야죠.
그렇죠? 조금 짧나요? 와, 엄청 내려가네요.
와!
와, 이제 그만 내려가야 되는데? 그만, 그만.
<laughs>
내리막이 심하네요.
네, 2.9m. 그래도 잘 붙이셨어요.
16m.
잘하셨다. 전 세 클럽 이상 보라면 도대체 어디로?
네, 너무 어렵죠?
<laughs>
네, 2.9m 한 컵 반.
오, 나이스 파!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네, 와, 네, 나이스 파.
긴장되는데요?
어렵죠?
예.
2.9m도 한 컵 반 너무 어려워요.
와, 근데 한 컵 반이, 저는 반 컵, 한 컵 반 제일 어려워요.
근데 시연야 큰일 났다.
와.
1m, 내리막 1m. 저는 이런 거 정말 어려워요. 1m인데 내리막 1m.
와, 어떡해? 너무
정말 닿기만 해야 돼요.
이야!
나이스!
야! 나이스 파!
아.
<laughs> 나이스 파! 와, 근데 여기 그린 어렵네요.
와.
와, 아직까지 여 핸더슨의 마이너스 1, 1등을 달리고 계신데요. 지금 두 홀 쳤어요.
네.
근데 나 진짜 심장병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떨리는데요?
아, 이렇게 떨릴 수가 있나? 저 지금 앞이 잘 안 보여요.
지금 두 홀 친 기분이 어때요?
뽀록인데. <laughs> 뭐라고 말해야 되지?
우리 허영일님, 2번 홀에 버디 하신다면서요.
네. 아, 이번에 다시 하면 되죠.
아, 이번에 3번 홀에, 네, 3번 홀 파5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네. 네.
세 번째 홀은 파5 홀로 해저드가 페어웨이를 감싸고 있는 좌 dogleg 홀입니다. 티샷에서 또 벙커가 앞에서 입을 벌리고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면 좋습니다. 세컨 샷에서 해저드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Good shot!
와.
와, 드라이버가
제 거 대신 쳐주세요, 드라이버.
아, 그럴까요?
<laughs>
오비 내드릴까요?
어쩜 이렇게 정확할 수 있을까요?
아, 떨린다.
우리 허영일님 장기가 혹시 드라이버세요?
빠.
아닙니다.
그럼 뭐예요?
원래 우드거든요.
아, 근데 아직 우드 플레이를 해본 적이 없으시구나. 이번에 보여주시겠네요.
아, 이번에 칠 것 같아요. 네.
그쵸?
손.
Two on?
아, 투어는 어렵고요.
<laughs> 우리 시연 양. 지금 시연 양도 거리가 나기 때문에 세컨 벙커에 빠질 수 있어요.
애매한데, 거리가?
주의해서 플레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 어려운데.
와.
와우!
아, 자칫 벙커?
응. 아, 네.
네, 괜찮습니다.
살았네요. <laughs>
슬슬 힘이 들어가고 있죠. 벙커가 세컨이기 때문에 페어웨이에 내려놓고 치셔야 되고요. 20% 감소가 있습니다. 네, 안전하게 시연양을 끊어갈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아, 벙커는 벗어났는데, 아, 우리 시연양 지금 긴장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큰일 났다.
근데 뭐, four on에 one putt 가능하죠?
가능하죠?
가능하죠. 이제 우드가 장기라고 하신 허영일님의 우드샷을 드디어 봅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우드.
네, 225m. 우드 몇 번이에요?
3번입니다.
3번 우드. 우.
좋겠다. 저는 우드가 없어요.
아니, 3번 우드 너무 어려운데.
어떻게 쳐요, 3번 우드?
우리 한번 볼까요? 어떻게 치시는지? 우와. 와. Good shot!
와.
약간 우측. 벙커로 넘어가나요? 아, 짧았습니다. 아, 그래도 너무 잘 치셨다.
감사합니다.
네, 거의 그린 앞까지 다 갔습니다. 우리 시연 양 지금 약간의 고비가 찾아왔는데 네, 넘어갔습니다.
샷.
네. 아까 얘기했죠? 포온의 원퍼.
<laughs>
네. 이번에 넣을 수도 있죠?
이번 홀 제가 기회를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방향 좋은데 약간 큰가요? 아, 조금 크네요. 그래도 뭐 7m 원펫에 끝낼 수 있으니까.
좀 많이 쳤네요.
<laughs> 갑자기 1번, 2번 홀에 비해서 표정이 많이 어두워지셨어요. <laughs> 괜찮아요?
저는 좋은데요?
<laughs> 우리 허영일님, 지금 세컨 샷이 그린 근처에 다 왔기 때문에 왠지 버디를 진짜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Good shot! 아, 들어가네요! 와! 와, 맞아! 와, 나 이글한 줄 알았어요.
와, 감사합니다.
저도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짠! 네!
나이스 버디.
우와, 진짜. 우리 피디님, 이글하면 뭐 선물 없어요? 아니, <laughs> 안 하실 것 같은데, 그럼?
아우, 사양하겠습니다. <laughs>
두 컵 7m. 아, 네. 보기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핸디 다 드렸어요.
시연이, 나 지금 너무 떨렸어.
나 지금 미치겠어.
<laughs> 그죠? 우리 한번 안아주 긴장 풀었네. 토닥토닥.
피디님 안아주세요.
<laughs>